구리시 인창동 아파트 분배기 하바 작업과 보일러 배관 청소 현장. 도와줘홈즈에서는 보일러 분배기 교체부터 보일러배관청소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합니다. 2002년 준공되어 23년 된 가스보일러를 사용하는 아파트. 오래된 분배기 하바를 탈거 후 앵글밸브 설치. 앵글밸브 작업 완료 후 보일러 배관 청소 진행. 부품 노후 등으로 발생한 찌꺼기와 녹물은 보일러 배관 청소로 해결해드립니다. 구리 분배기 교체와 보일러 배관 청소는 도와줘홈즈로 연락주세요. 두 번째 현장은 구리시 수택동 아파트. 2015년식 린나이 가스보일러를 사용 중입니다. 6구짜리 오래된 분배기는 스테인리스 분배기로 교체. 분배기 탈거 후 스테인리스 분배기로 교체하며 교체된 분배기 모습. 보일러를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부식으로 녹물과 슬러지 등 찌꺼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난방수 순환을 방해하게 되어 보일러 배관 청소가 필요합니다. 저녁에 느껴지는 따뜻한 온돌감 느껴보세요.